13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One of the ways you can help make your skin younger is to trick your skin. 당신이 당신의 피부가 어리게 보이는 것을 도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당신의 스킨을 갖다가 속이는 것이다. 여기서 문장을 보면 일단은 첫 번째 문장에서 여기까지가 S인 것 같죠. 그래서 지금 형용사 플러스 명사고 그 명사는 one이라는 녀석을 중심으로 꾸미고 있습니다. 뭘로 꾸미고 있는 것 같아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보이나요? 그렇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꾸며주고 있죠. 그리고 way라는 게 이렇게 꾸며주고 또 way라는 것을 이렇게 that이 생략되어 있네요. 이 that은 뭘까요? You can help. 당신이 도울 수 있죠. 그러면 help라는 녀석이 지금 뭐가 없어요? 목적 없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그러면 자, 당신의 어떤 방법이 당신의 피부를, 그러면 요게 OC가 되겠죠. 그렇게 보면 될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그렇게 보는 것보다는 이런 거 어떻게 볼까? 동격의 that으로 보면 어떨까요? 이걸 동격의 that으로 보면은 이 녀석이 V고 당신이 요 녀석이 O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당신이 뭐죠? 당신의 피부를 어리게 보이는 방법을 갖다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니까 자, 이 way를 써 you하고 생략되어 있는 동격의 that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자, one이 단수기 때문에 is가 나왔죠. 뭐 하는 거다? 당신의 피부를 속이는 거라는. 그리고 또 O 자리 보면은 이 녀석이 오형식 동사로서 당연히 여가 뭐가 나오고 O가 나오고 이것이 OC가 나왔다는 걸 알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to make you think it needs to produce new cells. 그것은 자, 그렇게 that 이하를 만드는 것이다. 어떻게 만드냐면 that 이하를 만드는 것이라고 했을 때도 문제가 뭐냐면 요게가 해석이 안 되죠. 그러면 이 녀석이 V로 잡고 이 목적으로 잡고 이렇게 그것이 생각하도록 만드는 것이다. 그러면 이 녀석이 자, 다시 해석하면은 피부는 뭐냐면 새로운 세포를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네. 그렇게 되면 이 녀석이 make가 5형식으로 쓰였고 이 녀석이 O가 되고 전체가 뭐가 된다? OC가 돼서 동사 원형이 나왔고 think하고 이 사이에 that이랑 생략돼 있고 이 녀석이 뭐다? that절이 생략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Use alpha hydroxy acid, a substance found in many skin creams. 그래서 알파라는 이 녀석 산성 AHA를 갖다가 사용하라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은 많은 세포 크림에서 발견되어지고 있는 물질이라는 것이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이 콤마가 동격의 콤마겠죠. AHA라는 걸 설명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물질이라는 녀석을 꾸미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뭘 사용하고 있다? 그렇죠. 형용사 플러스 명사로 지금 이렇게 분사로서 꾸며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at it works by increasing skin turnover. 자, 그것이라는 건 앞에 있는 AHA라는 것은 자, 스킨을 갖다 교체를 증가시킴으로써 작동하게 된다는 거죠. 이 단어 중요하네요. turnover, 바꾸는 것, 교체하는 것, 피부 교체란 뜻이겠죠. work라는 건 일하다가 아니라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는 뜻으로 쓰였고요. That is to irritates your epidermis. 즉 다시 말해서 그것은 당신의 표피를 갖다가 자극하고 causing your skin to think it needs to produce new cells. 당신이 피부가 자, 새로운 세포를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게 한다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causing이라는 녀석이 나왔다는 것은 지금 ing로 가고 있으니까 분사 구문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cause가 또 뭐다? V 다시로서 이 녀석이 O 다시고 이 녀석이 OC 다시로서 cause가 5형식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뭐가 나왔다? 이렇게 그렇게 to부정사가 나왔다는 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think하고 또 이 사이에 that이 생략되어 있다는 걸 알겠죠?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죠. The which has the effect for making your skin look younger. 또 그것은 당신의 피부가 젊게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거네. 자, which라는 것은 뭘까? 보시면 콤마 뒤에 which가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이다. 계속적 용법이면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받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받는다 합시다. 문장 전체를 받으니까 단수 취급해서 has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에서 동명사가 가는데 또 여기서 make가 몇 형식으로 쓰였다? 5형식 사역동사로 쓰인 것 같죠. 제가 O가 되고 얘가 OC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But you don't need to spend a lot of money on expensive face creams to do it. 그러나 당신은요, 엄청난 양의 돈을 갖다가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싼 얼굴 크림에다가 돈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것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석이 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어려운 문제는 없지만 여기서 이렇게까지. 자, spend라는 것이 이렇게 V-가 나오고 이 녀석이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사용하죠. 나머지 무슨 처리하면 돼? AD 처리하면 되겠죠. 비싼 어떤 face 크림을 여기도 to do it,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라고 표현했네요. 그 다음 세미콜론이 나오고 자, any product or contains the AHA will work. 자, 여기서 문제를 보니까 자, 어떤 제품인데 AH가 포함된 제품에는 어떤 효과가 있을 거란 뜻 같아요. 그러면 이 녀석이 어차피 동사가 나왔으니까 앞에 있는 이 동사를 V-로 만들어줘서 전체를 뭘로 만들어줘야 한다? S로 만들어줘야 되고 그럼 당연히 이 녀석은 형용사 플러스 명사겠죠. product를 꾸며주기 때문에 필요한 건 뭐다? 형용사 구니까 여기 ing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The expense of some product comes from other ingredients. 어떤 제품이라는 녀석의 어떤 비용들은 다 다른 성분으로부터 온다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어떤 작동하는데 뭐죠? 있는 성분이 아니라는 거죠. 작동하기 위해서. 그러면 ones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그렇죠? 그렇죠. 작동하는 성분은 아니라는 거죠. ones가 가리키는 ingredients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 몇 번이 된다? 여기 있는 것처럼 5번. 이 자리값이 뭐였다? V-인 분사였습니다.